그러면은 지구 온도가 계속 올라가면은 지구 전체가 일종의 사하라 사막 같은 그런 사막화가 다 되는 건가요?
아, 그렇진 않아요. 왜냐하면, 예, 예, 예.
네, 이건 지문에 올라온 거였어요. 네.
지구 전체가 아프리카, 되게 좋은 질문인데, 지구 전체가 아프리카처럼 이렇게 사막화 되지 않고, 그러니까 현재 사막이 있는 지역이 이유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그 지역이 기본적으로 대기의 순환이 하강하는 지역이에요. 공기가 상승하는 지역이 아니라 공기가 하강하는 지역이에요. 공기가 하강하게 되면 일단 기본적으로 구름이 생길 수가
위로 올라가야 차가워지니까 구름이 생기는데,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공기가 하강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구름이 생길 수가 없고, 구름이 생길 수 없으니까 일사량이 굉장히 강하게 되죠. 그러니까, 예, 예.
증발은 더 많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토양 자체가 사막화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지구 온난화가 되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 그 사막 지역이 팽창할 수 있어요.
아까 공기가 정체되어 있을 거라고 하시니까, 네.
공기가 정체되기도 하고 이 상승, 아니 하강 운동을 야기하는 이 대기 순환 자체가 강도가 강해지면서 사막 자체가 팽창할 수 있어요.
내려온, 네. 음.
예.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동아시아 같은 경우에 또 지금 보면 몽골 지역도 보면 굉장히 지금 건조가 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기후 변화로 인해 가지고 대기의 순환 자체가 변하면서 그 지역에 원래 하강 기류가 좀 우세했는데 이 하강 기류가 더 우세해져서 몽골 지역이 지금 더욱더 건조화되고.
근데 그렇게 하강하는 지역이 있으면 또 상승하는 지역도 있을 텐데, 그럼 그 지역은 완전히 또 그 이상 폭우 현상 같은 게 나타나는 건가요?
그렇죠. 맞아, 맞아. 예, 예.
아, 그럼,
그런 거죠. 그러니까 상승 운동이 일어나는 지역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지구 중에 지구의 대기 온도가 올라가면 수증기량이 늘어난다고 했잖아요.
네.
수증기량이 많아지니까 상승하는 지역에서 수증기량이 이전보다 많아지게 되면 그 수증기가 다 물로 변하니까
그러니까
집중호우, 이상폭우가.
다 사막화 되는 건 아니고, 사막은 더 사막화되고, 그렇지 않은 지역은 물바다가 된다.
그렇죠.
이런 거군요.
예, 예, 예.
이게 되게 극단적으로 되는 거군요, 이게.
예, 그게 이제 그 과학계에서 또 그 이론을 뭐라고 하냐면 wet한 지역은 더 wet해지고 드라이한 지역은 더 드라이해지고.
네. 자연도 빈익빈 부익부익이가 성립이 되는 거네요.
그러니까 예, 예, 되게 되게 유명한 이론이에요.
아,
되게 유명한 이론. 그게 이제 지구 전체에 다 적용되는 건 아닌데 굉장히 많은 지역에 실제로 관측이 되고 있어요. 드라이한 지역은 더 드라이해지고 그게 결국 사막인 지역이 더 팽창한다든지 그런 지역이고 wet한 지역은 더 wet해지는.
네. 음. 그럼 결국에는 지구상에서 나타나는 그런 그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기후라는 것들이 굉장히 극단적으로 나누어질 수 있다라고 얘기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극단적인 기후 현상이 왜 위험하냐면 피해 때문에.
네.
예.
너무 더워도 못 살고 너무 비가 많이 와도 사람은 살기가 힘드니까.
예. 그렇죠. 왜냐하면 웬만한 어떤 이상 기상 현상 같은 것도 사람이 견딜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극단적인 어떤 기상 현상 같은 것들은 완전히 어떤 데미지를 많이 주기 때문에 인명피해를 많이 불러오기 때문에 그게 무서운 거죠.
네.
그래서 기후변화를 연구하는 대부분의 과학자들이 관심 있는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가, 물론 평균 기온이 이렇게 1.5도씨, 2도씨 이렇게 증가하는 것도 많이 관심이 있지만 더 관심 있는 한 이슈는 극한 기상, 극한 기온, 극한 강수 현상의 빈도가 어떻게 되느냐.
점점 늘어나고 있다. 이게 문제인 거죠.
네, 네, 네.
네. 그럼 그거를 줄여야 되는 게, 줄이는 게 사실은 그 피해를 줄일 수 있는 단기적인 방법이라는 거죠.
그게 이제 더 관심인 거죠. 그렇죠. 네,
아. 그럼 아까 이제 계속 얘기하시는 게 탄소 중립에 대한 얘기들을 하셨는데요. 흔히 이제 탄소 중립 같은 것들 보면 이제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그럼 탄소를 배출하지 말아야 되는 거냐라고 생각하시는데 탄소 중립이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건가요?
네. 그러니까 탄소 중립이 우리가 탄소를 하나도 배출하지 말아야 되겠다.
네, 네,
그건 절대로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탄소를 만약에 하나도 배출하지 않으면 살 수가 없어요.
네,
우리가 지금 이 시대에서는.
네, 네.
근데 탄소 중립 사회는 뭐냐면 실제로 자연에서 탄소를 배출했을 때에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의 산림하고 해양이 자연적으로 탄소를 이렇게 흡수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무 말고 바다에서도 흡수가 있는 거죠.
바다, 예, 바다에서.
네. 어,
바다도 흡수해주고 있고 산림도 흡수를 해주고 있거든요.
음.
근데 이게 바다에서 흡수해주는 양, 산림에서 흡수하는 양, 우리가 그 양이 있으면 그 양만큼만 배출하자는 거죠.
그러면 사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나무를 많이 심어서 그 자연적으로 흡수할 수 있는 양이 늘어난다라고 그 예를 든다면 그만큼까지 배출된다. 그게 이제 중립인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탄소 중립 사회를 구현하는 데 있어서 아까 슬라이드에서 잠깐 제가 보여드렸는데 산림청에서 하는 프로젝트 하나가 나무를 많이 심는 거.
탄소 중립. 네, 그래서 요즘에 그 오래된 고사목들 제거하고 새 나무 심는 것들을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예, 같은 이유. 예, 예.
네. 아, 그리고 또 질문이 올라왔는데요. 그 투모로우 같은 영화에서 보면은 왜 북반구가 다 빙하기가 돼서 온도가 낮아지는 영화 이런 것들은 많이 봤는데 오히려 그 아까 교수님이 굉장히 걱정하셨던 그 열대어라든지 폭염에 대한 영화는 안 만들어진 이유가 뭐냐고 <laughs> 질문하셨네요.
<laughs> 어려운 질문이에요.
근데 저거는 사실
<laughs> 그러니까 그 열대화가 된다기보다 열대화가 된다는 것 자체는 아마 평균 기온 관점에서 보면 지구가 전체가 더워지니까 어떻게 보면 그런 어떤 큰 관점에서 보면 지구 전체가 더워지고 있는 관점에서는 열대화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네. 근데 사실 저 영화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그 빙하나 이런 것들은 화면으로 보여주기가 굉장히 좋은데 더워지는 거 어떻게 보여줘요? <laughs> 사실 보여주기 너무 힘들거든요.
예, 힘든 것도 있고 저 영화 자체가 관심을 끈 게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지구온난화가 되면 아, 지구가 더워져.
네. 네.
모든 지역이 다 더워질 거야 라고 생각하는데 빙하기가 오니까 예, 그게 이제 우리가 지구온난화 역설이라고 그러거든요.
라고 생각하는데, 네. 음, 음. 그렇죠. 특히 북반구 쪽에 있는데 사실 지구 지도 자체가 대륙이 북반구에 몰려있기 때문에 오히려 인간이 사는 곳은 더 빙하의 그 추위라든지 이런 게 노출이 더 많이 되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네네. 온난화의 역설 중에 하나가 뭐냐면 북극 지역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북극 지역에 얼음이 자꾸 이렇게 녹게 되면요.
네. 네.
그 지역의 기온이 증가하면서 열대 지역하고 북극 지역하고 이 온도 차이가 줄어들게 돼요.
네.
그죠? 온도 차이가 줄어들게 되면 이 대기의 흐름이 우리 중위도를 감싸고 있는 이 대기의 흐름은 뭐에 결정되냐면 이 열대하고 고위도 지역, 북극 지역의 온도 차이에서 결정되거든요.
그러니까는 양쪽에 차이가 많이 나야 이게 서로 왔다 갔다 할 텐데, 네.
차이가 많이 나면 이 흐름이 아주 쉽게 말하면 구부러지지 않고 세지고 이렇게 됩니다.
세지겠죠. 네. 네.
근데 그 차이가 약해지잖아요. 그러면 이게 꾸불꾸불해져요.
그러니까 이렇게 높은 데서 낮은 데로 물이 떨어지면 세게 떨어질 수 있는데 이게 이렇게 낮아지면 사실 잘 섞이지 않으니까 이쪽이 더 많이 남아 있다는 거잖아요.
네, 그런 관점이에요. 네, 그런 관점이에요. 네, 그런 관점이에요. 네, 그런 관점.
네, 그러니까 더 추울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질문이 올라온 거는요. 지구 온난화, 기후 변화가 결국 경제, 안보 문제와 연계가 될 텐데 이게 국내에서 그 여러 학문 전공자 간의 협업이 얼마나 이루어지고 있는지가 궁금하다라는 질문이 올라왔습니다.
어, 제가 아는 한 굉장히 지금 저 이슈와 연관해 가지고 학문들 간의 그런 어떤 협업이 굉장히 활발하게 일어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교수님은 현재 해양 융합에서 그 바다와 연관된 기후변화에 대한 얘기들 하시는데 그럼 어떤 분들이랑 구체적으로 협력을 하시는지.
융합공학과인데, 예, 예, 예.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뭐냐면 바다, 저희 과를 예를 들면 이 바다가 변하게 되면 가장 인간한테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이 연안 지역이거든요.
네. 네.
연안 지역.
아, 예.
왜냐하면 연안에 어찌 우리가 살고 있는 대도시의 대부분 대도시들이 다 연안에 위치하고 있어요. 뉴욕이나 뭐 인천, 부산 이런 것들이 다 뭐 상하이 다 연안에 위치하고 있거든요.
부산, 인천. 네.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지구온난화로 인해 가지고 그냥 바다 전체의 어떤 해류의 흐름이나 어떤 바다 전체의 평균 수온이 증가할 뿐만 아니라 그걸로 인해 가지고 연안 지역의 여러 가지 어떤 현상들이 직접적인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러면 연안 지역에 있어서 가장 관심은 토목이거든요. 토목.
아, 그 영화 해운대처럼 이렇게 잠겨버리면 안 되니까.
네네네네. 네네네, 맞습니다. 예.
네.
그런 토목인데, 이제 토목하는 사람들이 기후하는 사람들하고 굉장히 지금 콜라보레이션이 많이 일어나요.
음.
예.
저는 기후 생각을 하면은 뭐 대기, 뭐 또는 네, 네, 네.
기후가 토목, 기후, 산림, 뭐 기후, 뭐 여러 가지 에너지 등등.
음,
왜냐면 풍력, 예를 들면 신재생 에너지 중에 대표적인 게 풍력인데, 풍력이 있으려면요, 일정한 이상의 바람이 계속적으로 불어줘야 돼요.
계속 불어야 돼. 네.
그러면 그런 지역을 찾아야 돼요. 그런 지역을.
그러면은 그 사실 뭐 지리학도 필요할 거고, 네, 굉장히 다양한 것이 필요하겠네요.
그렇죠. 예, 예, 예. 다양한 어떤 협업이 일어나고 있어요.
네. 아, 그나마 그래도 생각했던, 이렇게 우려하시는 것만큼 서로 이렇게 단절되어서 연구하시진 않는다. 그래서 협업이 잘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 과학자들뿐만 아니라 그런 법이라든지 아니면 사회적 시스템과도 연결이 많이 되어 있나요?
네네. 아마 이제 제가 볼 때는 그런 어떤 실제적으로 탄소 중립 사회라는, 탄소 중립 사회의 구현이라는 그런 어떤 어젠다가 지금 나오게 된 그 배경 자체가 어떻게 보면 기후변화거든요.
네. 음.
기후변화에서 그 어젠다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제는 아마도 이제 우리 전체 어떤 사회적인 어떤 경제 사회 시스템에서 실제 어떤 기후변화와 연관된 직접적인 문제를 대응하기 위해서 첫 발을 떼지 않았나 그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여기서는 사실은 이 2050이란 말을 사실 딱 집어넣어서 굉장히 가까운 미래에 이게 가능해질 그 거주 불능의 그런 그 비극이 올지도 모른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 교수님이 예측하시는 2050은 어떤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나요?
<laughs> 이거 2050.
<laughs> 아니면은 이제 교수님이 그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시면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으니까 그 교수님과 같이 연구하시는 분들은 이 2050까지 만약에 어떤 목표를 정한다. 그럼 어떤 식으로 연구를 하실 예정이신가요?
그러니까 일단 저희들의 관심사는 과연 2050년도에 지구 기온이 몇 도씨까지 증가할 것인가, 그게 제일 관심사고요.
음, 언제
또 하나 관심사는 뭐냐면 아까 제가 잠깐 저희들이 말씀 나눴던 것처럼 2050년 될 때까지 임계점, 지구 기후 시스템이 급격하게 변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포인트, 그런 어떤 임계점이 과연 올 것인가.
음, 오지 않도록 하셔야 되겠네요.
<laughs> 제가 하시는 건 아니지만 그런 어떤 정확한 연구를 통해서 그런 어떤 임계점이 올 수 있다, 오지 않을 수 있다.
네. <laughs>
그런 어떤 쉽게 말하면 불확실성이 줄어든 예측 결과를 내는 게 목표입니다.
네. 일단은 연구자들 입장에서는 사실 이게 이 기후변화를 둘러싼 데 대해서 이야기가 많은 게 아까 말씀하셨듯이 불확실성이 너무 크기 때문일 거예요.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 불확실성을 줄이는 방향으로 연구자들이 열심히 지금 연구를 하고 있고, 교수님도 사실 그 중에 하나를 하시고 계시고, 전 세계 연구자들이 이 불확실성을 줄이고 우리가 정말 버틸 수 있을 만큼 얼마나 오랫동안 잘 살 수 있을 것이냐를 연구를 하고 있으니까 그때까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은 뭐가 있을까요?
네네. 네네네. 어, 우리 라이프 스타일을 완전 바뀌어야 되니까.
일단 라이프 스타일이요.
예, 완전 라이프 스타일.
쉽지 않은데.
예, 쉽지 않죠.
<laughs> 네.
쉽지 않은데, 우리 라이프 스타일을 바꾸지 않는 이상은 아마 어떻게 보면 정말, 뭐 2050이 2050년이 아니더라도 좀 우리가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어떤 환경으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진짜 어떤 우리의 삶의 어떤 라이프 스타일 패턴을 완전히 바꾸는 게 지금 우리에게 필요하다.
네. 여기서 보면 제가 이제 인상적이었던 게 그거였어요. 패턴을 바꾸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를 관객으로 보지 말아라 라는 말이 나오더라고요. 우리 흔히 기후변화를 이야기하면서는 펭귄이 막 얼음 위에서 고립이 됐어요. 아니면은 어떤 비가 많이 와서 동물들이 떠내려가요. 이런 얘기들만 하는데 우리는 거기서 방관자로 밖에서 보여주고 보기만 하고 있거든요. 근데 사실 우리가 그거 만들어 놓은 책임자이기도 하고 우리도 그 속에 들어가 있거든요. 또 홍수가 나는데 사람만 피해서 비가 내리는 거 아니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거기 들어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럼 그런 상황에서 헤어나오기 위해서 우리가 할 게 뭔지를 한번 생각해 보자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그렇죠. 예. 솔직히 그렇게 생각하면 어떻게 해야 될지 답이 나오거든요. 솔직히.
아는데 참 쉽지가 않네요.
<laughs> 쉽지 않지.
<laughs> 네, 그래서 아까 교수님 얘기하신 것처럼 가급적이면 일회용품 덜 쓰고, 가급적이면 에너지를 덜 쓰고, 가급적이면 탄소가 발생될 수 있을 만한 것들을 줄이고 하는 것들이 사실은 한 사람 한 사람은 굉장히 작은 노력일 수 있진 모르겠지만 여기 계신 교수님들처럼 이제 과학자분들이 이 모델을 좀 더 정확하게 예측하고 불확실성을 줄이는 때까지 걸리는 그 시간을 벌어줄 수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그렇지. 그럴 수 있죠. 예.
네. 오늘 사실 긴 시간 동안 이 2050 거주불능 지구에 대한 책을 가지고 예상욱 교수님과 같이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교수님 사실 어떠셨어요? 이게 저자가 아니시라서 부담스럽진 않으셨나요?
좀 부담스러워.
<laughs> 네, 사실 저희도 이거 하면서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을 했는데 저 입장에서는 현장에서 연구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듣는 게 사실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다.
예. 예, 예.
그래서 이거 얘기를 들었고요.
이 책에서 보여주는 내용들은 사실 이 책은 약간 선동적으로 쓰여진 것 같기는 해요. 왜냐하면 이분은 이 거주불능 지구를 만들게 한 원인인 기후변화에 대해서 아젠다를 만들고 싶고 사회적으로 사람들의 관심을 끌어들이고 싶은 목적으로 쓰셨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일을 해야 되는 언론인이기 때문에 좀 과장하다 보면 좀 극단적인 예를 들고 조금 더 단정적으로 얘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위치에 놓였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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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 이 시나리오대로 가진 않을 것 같고, 그리고 그렇게 놔두지 않을 만큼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게 가진 않을 것 같고요.
음, 음. 아, 그렇죠. 예, 예.
다만 그렇지 않기 위해서 모든 사람들의 노력이 필요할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네. 네네.
네, 그리고요, 이 APCTP 올해의 과학책 이 코너는 오늘로 총 6번째 시간이었고요. 저희가 이제 이번에 이 올해의 과학책을 조금 더 함께 읽어보고자 지금 9월 한 달 동안 중고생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해서요, 올해의 과학책 10권 중에 한 권을 읽고 그 책에 대한 독후감을 제출하면 거기에 대해서 뽑아서 이제 상도 주고 시상도 하는 그런 독후감 대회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독후감 대회는 APCTP와 서울시립과학관이 함께 콜라보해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요. 이 밑에 이제 아마 댓글로 그 안내가 뜰 거예요. 그래서 서울시립과학관 홈페이지나 혹은 APCTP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독후감 대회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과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소개가 돼 있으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참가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요, 이 공통과학 프로젝트에서 이 독후감 대회 책들을 다 소개를 하고 있어요. 이걸 읽어보시고 아마 독후감을 쓰시면 조금 더 이해가 잘 되실 것 같고, 특히나 오늘의 내용은 <laughs> 교수님께서 정말 핵심적인 내용을 다 얘기해 주셨기 때문에 훨씬 접근이 쉬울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다음 시간에 이제 저희가 7번째 시간으로 이 책을 다룰 예정입니다. 여러분 코스모스 하시면은 흔히 칼 세이건의 코스모스를 얘기를 하고 계신데요. 칼 세이건이 코스모스라는 역작을 쓰고 그 이후 30년이 지나서 그동안 많이 바뀐 것들이 있어요. 그동안 이제 또 천문학에 대한 내용들이 바뀌고 여러 가지 연구가 진행이 돼서 바뀐 내용들이 있어서 칼 세이건의 부인이신 앤 드비안 씨가 다시 코스모스를 다시 30년 만에 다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책을 우리나라의 칼 세이건 전문가이신 이명건 박사님과 함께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매월 두 번째 주 목요일 7시 반입니다. 그때 뵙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